님들 특이한 사실을 알려드릴까요? 님들은 마우스 휠 있잖아, 휠 이거 가운데 있는 거, 이거를 검지로 해요? 아니면 중지로 해요? 검지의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은 거 아십니까? 검지 대 중지 비율이 팔 대 이인 거 아시나요? 근데 저는 중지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나는 와드 박혔다 표시하는 게 중지로 이걸 눌러야 돼. 이거, 이걸 이렇게 눌러야 돼. 자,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 봅시다. 키보드에 더블유에이에스디 있잖아요. 이거 모두가 다 이, 삼, 사 손가락으로 잡죠. 검지, 중지, 약지로 잡죠. 님들 저는 삼, 사, 오로 잡음. 이거, 이거 검지고 이거 엄지거든요. 옛날에 이천칠 년도부터 서든을 이렇게 배웠어. 쉬프트나 걷기나 앉기는 어떻게 합니까? 저는 손가락 이렇게 해요. 이렇게. 요 부분으로 눌러. 난 내가 이상하다 생각 안 했거든요. 롤 QWER 잡을 때 어떻게 잡습니까? 님들 이, 삼, 사하고 국만 이렇게 누르, 눌러요? 난 이렇게 잡는다. 오, 사, 삼, 이로 잡아. <laughs> 키보드 파지법이 홍대병 걸렸어. <laughs> 나, 나만 이런가 봐. 상대 정글만 직접 검색해보죠. 그냥 그저 그런 애네. 그냥 어? 이런 애들 한 트럭 와봐도 정글 차이 낼 수 있지. 아, 나는 진짜 개빡세게 정글 돌아야 삼 분 이십 몇 초 나올까 말까 하는데 자이라 정글은 삼 분 전에도 먹는다면서? 난 진짜 빠지게 해야 어? 삼 분 이십 초 때 나오는데. 근데 일단 가봄. 잡은 것 같은데? 오케이. 아, 플래시 쓸까 말까 했는데 고맙다. 잘했다 니가. 나 보여갖고 bottom 빨리 좀 가보자. 이거 그브도 올 수도 있거든요. 어, 이거 내가 가는 모션 보여주니까 상대가 빼라 했나 보다. 어, 잡았다. 뭐하노 임마. <laughs> 바본가? 근데 진짜 개 못해. 이거 와봐. 텔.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맞추긴 했는데. 여기까지 나는 오케이. 아니, 아니 근데 진짜 개 못해. 뭐야 이거 다? 몰카 중인가? 얘는 계속 압박을 하네. 피가 없는데. 이거 와드도 아니네. 이거는 무리는 안 할게요. 그냥 몰아내는 정도만. 그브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없네. 뭐야 이거 설마 진심이에요? 아, 마스터 수준 봐. 뭐야 이거. 이거 아니야? 뭐야 이건. 야 이거 수준 뭐임? <laughs> 블랑아 빨리 와봐.
더블유 딜 들어가면 이제 할게. 근데 이거 킬 다 내가 먹으면 안 되거든요? 빼, 빼야 돼, 빼야 돼. 그만 먹어야 되는데 나? 여기까지 하나. 나한테 날라오나? 아, 수준이 근데 너무 낮아요. 뭐야? 나 진짜 집 가야겠다. 어, 갈까? 이거, 이거 하자. 아니, 에프에이는 또 뭐임? 프로라고? <laughs> 그래. 오, 날라간다. 오케이, 오케이. 많이 날라가시고. <laughs> 진짜 레전드. 야, 너는 프리랜서냐? <laughs> top 안 막아? 아니, 뭐냐고 이거 진짜. 르블랑아 빠져있어. 우리가 잡아줄게. 어. 하, 돈도 안 주네. 오, 나르. 아니, 뽀뽀햄이 좀 잘하긴 함. <laughs> 게임하는 의미. 어, 샤! 이게 뭐냐고! 나 마스터라고! 이겼는데 기분이 나빠. 이런 개 억지가. 어! 아, 이게 때려져 자동으로. 저 속박 걸리면. 아, 그냥 짜증나 이게. 이 정도 빼고 없어. 이로 날아가면 안 되고요. 궁 뺐다. 야, 그거 아니지. 그거 아니지. 아, 뭐야. 되긴 할 것 같은데 잘 봐야 될 듯. 사, 삼. 이거는 근데 그냥 잡으면 돼. 아씨, 그래, 네가 잡아라. 설마! 오, 다행이다. <laughs> 진짜 이게 맞냐? 가, 가긴 할 건데. 직선으로 뛰어요. 오케이, 됐어. 네가 먹어야 돼. 아, 쉣. 가자.
고치 맞춰놨고요. 오케이, good. 할만한데? 우와, 잘한다 얘. 아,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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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와, 잘한다. 아, 인정 인정. 야, 얘 좀 잘한다. 야, 상대방한테 쌍따봉 잘 안 날리는데 인정할게. 넌 좀 친다. 어잉? 맞아요 이거? 이게 맞다고? 이거랑, 아, 까비. 이게 맞다고? 도망갈 생각하지 말고 빨리 끝까지 쳐줄 생각해. 아, 이럴 줄 알았다. 뭐고 이거 씨. 고치는 맞춰놨네. 아, 안된다 이거. 어, 자, 아니! 아, 씨. 와, 급이 높나? 아씨, 그대로 회수당했네.